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 플러스 그리고 앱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랙베리 클래식이에요. 뭐 패키징에 뭔가 이상한 게 하나 붙어 있는데 뭐야? 자, 됐고 블랙베리 클래식이에요. 저 underKG.com F77이고 박스에는 별게 없어요. 블랙베리 패스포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방형 박스가 있었는데 블랙베리 클래식은 직사각형 박스네요. 뭐 폰에 맞춰서 박스가 있는 거니까 그렇겠죠. 뭐 박스에 별다른 설명 없어요. 블랙베리, 블랙베리 클래식 끝. 자, 열어보도록 합시다. 박스가 왜 이렇게 비탄이야? 요즘 다 이래요, 다. 자, 됐다. 아, 블랙베리가 이제 클래식이라는 이름 말대로 이제 QWERTY 키보드와 요 toolbar가 붙어있는 완연한 블랙베리의 모습을 띠고 있는 물건이 나왔죠. 자, 물폰은 잠깐 옆에 두고 봅시다. 뭔가 있어요. Complimentary 30day direct support 뭐 그래요. 뭐 어차피 우린 저거 받을 일 없으니까, 한국에 사니까. 자, 여기 유심 카드와 SD 카드 트레이를 뽑는 핀이 있고 밑으로 보면 온갖 잡다한 매뉴얼들이 한 다스 있네요. 근데 이거 진짜 반다스는 되겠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다스 있어요. 정확하게 합시다. 자, 여기 충전기가 있고 블랙베리 충전기가 있고 포트 하나짜리 마이크로 USB 케이블이 있고 이어폰, 뭐 블랙베리의 이어폰에 큰 기대는 되지 않지만 네, 이어폰 거기까지. 자, 이게 박스의 전부가 되겠네요. 자, 블랙베리 클래식인데 뭐 전작에 비해서 살짝 살짝 업그레이드 됐는데 전작이라 하면 이 Q10이겠죠. 잠시 볼까요? 근데 우리 저번에서 교훈을 얻었으니까 미리 켜놓읍시다. 켜졌는데 한참 걸리니까. 켜졌냐? 아, 오케이. 전면 리시버가 있고 전면 카메라 3.5인치 720에 720 해상도의 디스플레이가 있고 여기 toolbar가 살아났죠. 사실 Q10 같은 경우에는 이제 터치스크린도 있고 키보드가 있는 것까지는 좋은데 여기 toolbar가 사라져가지고 조작이 되게 애매했어요. 터치만으로도 할 수 없고 키보드만으로도 할 수 없고. 그런데 클래식에서는 여기 통화 종료, 메뉴 백, 그 광학식 trackpad까지 살아나서 거의 모든 동작을 이제 화면에 손을 대지 않고 밑에 요 아래 반쪽만으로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뭐 써봐야겠지만. 그리고 밑에 키보드가 있고 이 키보드는 블랙베리 전통을 살려서 요 뭐라 그러지? 이 아치 모양으로 이제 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슉 해서 치기 편리하게 돼 있죠. 모든 키들이 다 있어요. 페모 기계와는 다르게 패스포트는 사실 키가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살짝살짝 불편했는데 이건 완연한 클래식이죠. 클래식 이름 달고 있으면 이 정도 돼야 되겠죠. 오른쪽으로 가서 보면 여기 볼륨 키와 어시스턴트 키가 있고 위에 쪽에 전원키, 3.5 이어폰 잭, 여기에는 심카드 슬롯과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이 있고 스테레오 스피커, 마이크로 USB 포트가 있죠. 그리고 이게 테두리가 메탈인 것 같은데 단단하고 잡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뒤쪽을 보면 뒤쪽을 보면 8메가픽셀 카메라, LED 플래시, 클래식 로고, 블랙베리 로고 정도가 있겠네요. 뒤쪽도 되게 부드러운 감촉으로 돼 있어서 잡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2515mAh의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고요. 배터리 교체는 안 돼요. 사실 Q10이 배터리가 교체됐던 거에 비하면 뭐 살짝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정도 한번 봅시다. All language. 블랙베리는 한국어 지원이 돼서 참 좋아요. 아이고, 기다리래요. 기다립시다. 블랙베리는 항상 이렇게 기다리라는 메시지가 나오면 이건 진지하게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기다림에 미학을 주는 블랙베리인데 뭐 되는 동안 잠깐 크기 비교를 잠깐 해보자면 블랙베리 클래식이고 이게 바로 전작이죠. 블랙베리 Q10이 있겠죠. Q10 딱 이제 화면 크기가 3.1인치에서 3.5인치로 바뀐 만큼 커지고 여기 toolbar가 추가된 만큼 커졌어요. 무게도 좀 무거워졌고 일단 그렇다는 거. 클래식이 여기 있고 뭐 안드로이드 진영에서 QWERTY폰의 마지막 빡쿼티폰인 NEC 터레인 같은 거 보면 사실 이건 뮤직팩에다가 방수방전이 되기 때문에 비교하기는 조금 그렇지만 이 정도 크기. 그리고 블랙베리 패스포트는 이 정도 크기가 되겠죠. 자, 크기 차이는 확실히 있어요. 아이고, 크기 차이는 확실히 있어요. 혹시라도 뭐 그냥 일반적인 스마트폰과 비교를 하자면 이게 엑스페리아 Z1이고요. Z1과 비교를 하자면 이 정도가 되겠죠. 뭐 크기가 작긴 하지만 액정 크기 차이도 확실히 있다 보니까 뭐 개인의 취향이 갈리겠죠. 키보드가 중요한지 아니면 화면 크기가 중요한지에 따라서. 자, 한국어 블랙베리 시작. 아, 뭐야, 또 로드해? 아, 오케이. 당황했어요. 자, 블랙베리 세팅은 길고 오래되는 지루한 과정이지만 저와 함께 하시면 즐겁게 끝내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모바일 네트워크 연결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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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오케이. 초기 설정이 완료됐대요. 시도하려면 여기를 누르세요. 꼭 이런 걸 시켜봐야 된단 말이죠. 블랙베리 OS 10에서는 이렇게 위로 밀어 올리면은 앱이 꺼지고요. 이렇게 위에서 쓸어내리면 메뉴바가 나와요. 이 두 개만 기억하시면, 북치기 박치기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비트박스 왕이 아니라 블랙베리 왕이 되실 수 있어요. 세팅은 완료가 됐죠. 이 정도인데 뭐 블랙베리 OS가 계속 발전을 하면서 슬슬 이제 쓸만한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의 제일 큰 문제는 스펙이 블랙베리 Q10과 거의 동일하면서 똑같이 스냅드래곤 S4, 잘못 말한 게 아니에요. 스냅드래곤 그 S4 dual core Krait를 쓰면서 스펙은 거의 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450불이나 가격을 책정했다는 게 가장 큰 문제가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같은 사람들은 또 사겠죠. 이러니까 버릇이 자꾸 안 좋아지는 거예요. HTC나 블랙베리나 노키아나 뭐 이런 애들 자꾸 버릇 안 좋아지는 게 이쁘다고 사주면 안 돼요.
근데 난 또 샀어. 그래요. 여하튼 블랙베리 클래식이었어요. 많이 기대를 받고 있었는데 뭐 성능이 출시 때쯤 되면은 괜찮아지겠거니 했는데 정말 말한 그대로의 스펙을 출시해버려서 좀 당황했지만 그래도 가져왔으니까 리뷰를 해드려야 되겠죠. 저희 채널 항상 구독하고 계시면 블랙베리 클래식 리뷰 제일 빨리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리뷰 시간에 뵙도록 해요. 이렇게 이쁜 블랙베리 클래식 두고 끝.